제 생각에는 그냥 인피랑 석궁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게 훨씬 더 나아요. 인피가 좋은 장점이 뭐냐면 가격이 일단 싸다는 거거든요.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이고, 뒤로 뺄 수 있나? 뒤로 빼고 신나게 때려줍니다. 아, 도로 지는 거 깜빡했다. 도로 이쪽에 짓고, 좋았어. 아, 이것도 하나 남은데? 또 한 번 빼주고 땡기고 때려주고. 아, 이거 그러면 제가 또 쌍남자 샤카 정복을 한번 보여줄 때가 온 겁니까? 제가 기회가 된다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펠탑 얘들 안 지을 것 같은데? 제가 짓도록 하죠. 아니다. 에펠탑 남기다. 이모들 하라고요? <laughs> 흔적? 흔적은 근데 약간 뭐랄까, 뒤를 바라보지 않는 그런 플레이랄까? 일단 종특부터가 좀 그렇잖아요. 종특부터가 도시를 태우는 보너스야. 참 그렇습니다. 세종이요? 세종도 괜찮지. 자, 일꾼 좀 뽑을게요. 연구소, 아니 그 뭐야, 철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일꾼 좀 뽑아두겠습니다. 이거는 대기 타고 철도 이을 준비. 너도 일로 오고. 퀘스트 깨졌나? 오케이, 좋아.
아, 좋아, 좋아.
얘는 과장한다.
야포가 확실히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동하면서, 아, 그 뭐야. 아, 그 뭐라 하더라? 아, 그 공격하기 전에 그 설치하는 그 작업 있잖아요. 그거 없이 그냥 바로 발사해버리니까 로켓포처럼 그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너무 편합니다. 먹어주고 좋아요. 가지기. 그리고 이 돈으로 연구소 또 현질하고요. 빨리 철도를 좀 짓자. 여기도 연구소 그냥 수동으로 짓자. 얼마 안 걸리니까. 기병대. 계속 기병대 뽑아요. 나 석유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뺏어주고 바로 들어가서 도로 깔아줍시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일단 일꾼 올려놓고 모스크바 먹고 다른 거는 굳이 먹을 필요가 없거든요. 다 짜잘짜잘한 도시들이어가지고. 아, 저기 카라코람 먹어야겠네. 카라코람으로 그러면 야포 몇 마리 미리 보내놓겠습니다. 야포 뽑던 거 없나? 여기 있으니까 야포 뽑던 거 데려가고. A, D, A, B, D, 아이디가 너무 읽기 힘들다. Thank you, follow. 감사합니다. 약탈해가지고 피 좀 벌어야겠다. 이거는 놔두고. 죽진 않겠지? 일꾼 확보해주고 쭉쭉 들어갑니다. 아, 한 대 때려놓고요. 하나, 둘. 아, 저쪽 아닌데. 잘못 갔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RK5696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 애매한데? 약간씩 애매하네. 들어가자, 그냥. 들어갑시다. 이거는 대기. 아래쪽으로 가고, 이것도 아래쪽으로. 지금 과학자 3개 있으니까 연구소 다 사게 되면 이제 저거 지어줄게. 도로 지어야겠다. 업그레이드. 좋아. 야포. 여러분들 혹시 저녁 드셨습니까? 저는 안 먹었습니다. 혹시 노래 좀 크지 않나요? 이제 보니까 노래 좀 큰 것 같은데? 아이고, 이렇게 또 많이 돈을 챙겨주시고. 하지만 저는 저기 카라코라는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잔지바르도 이거 먹으면 평역, 아니 그 뭐지? 해방시켜줘야겠네요. 노래 좀 크죠?
Здравствуй. Продолжай.
메시발리크랑 먹은 거 특별히 없네. 됐다 그럼. 네, 그쵸. 이제 현대전이죠. 철도 지어주고, 철도 열심히 철도 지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신나게 때려주고, 이거도 철도를 지었어야 했네. 실수했어. 철도 지어져 있나? 아, 지어져 있구나. 철도 짓고, 철도 다 철도로 짓습니다. 이제 보자. 근데 때리고, 이거 행동력 남죠? 이거 빼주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행동력 안 남거든요. 이거는 가서 일단 때려주고, 또 가서 때려주고, 철도 짓고, 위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또 이어놨기 때문에 때리지 못하네. 아싸, 고고학자.
가고, 도시 폭격 맞고 죽진 않겠지? 잠깐 무서운데? 이거는 때려놓고 힐을 해줘요. 이러면 안 죽습니다. 이거로 또 어그로 끌어주고요. 아, 여기 페트라 지어져 있네? 우와, 여기 대박! <gasps> 우와, 여기. 야, 타일 완전 무시네. 와, 일단 여기 타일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일단 이거 찐뽕 할게요. 타일 되게 마음에 드네. 그리고 남는 병력들로 아래쪽 가가지고 잔지바르 미리 좀 어떻게 해봅시다. 야포 또 나왔고, 아, 철도 지어줘야죠, 이제. 과학자 옆으로 빼놓고 철도를 지읍시다. 여러분들 혹시 삑, 삑 이 소리 들리십니까? 혹시 마이크가 그 정도로 좋나 해가지고 혹시 들리십니까? 이제 꺼졌는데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설마 이 소리도 들릴까? 아, 들려요? 설마 했는데 진짜 <laughs> 들립니까? 아, 진짜 나 마이크 사기 잘한 것 같아. 이거 마이크 잘 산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이거 그냥 이거로 때릴게요. 때려가지고 먹고 어차피 금방 평염할 거니까요. <laughs> 욕하는 것도 <laughs> 아, 민망하네. 욕하는 것도 들으셨습니까? 민망하네요. 제가 원래 어지간하면 욕을 잘 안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프라나바? 프라나브? 아, thank you follow. 반갑습니다. 또 누구죠? Forgetful Silly follow 감사합니다. Thank you follow. 아, 이게 제가 되게 읽기가 힘들어요. 모니터가 되게 작아가지고 제가 방송할 때마다 이거 말하는 것 같긴 한데 모니터가 무척이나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모니터에 채팅창이랑 뭐 이상한 뭐 잡다한 거랑 다 꽉 차 있어요. 그것 때문에 좀 이 아이디를 읽기가 힘듭니다. 뭐 제가 영어 못하는 것도 있긴 하겠다만요. <laughs> 철도 지어주고. 21인치입니다. 자, 고등학생 때 산 거죠. 예, 일꾼. 다른 문명의 올 자유의 갓세종 평등 찍은 간디 폴사기 프랑스. <laughs> 너무 심하지 않나? 예, 좀 작긴 작아요. 확실히 불편합니다. 저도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더블 모니터를 할지 말지 무척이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피 채워주고 약탈해서 아, 신나게 때려줍니다. 약호도 곧 병참 찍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팔로우 HVVVV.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follow. 오케이, 이거 먹을 수 있죠. 수리약탈로 또 피 채워주고요. 때리고 이거로 먹으면 먹겠지? 좋아요. 아, 이야, 아, 아름답다. 일단 바로 저거 잡으러 갑시다. 저놈들 잡으러 갑시다. 잔지바르를 먹었기 때문에 복수를 해야 돼요. 나는 이 녀석 수도를 먹긴 했지만 잔지바르 일단 빨리 가져오자. 아, 편하긴 하나요? 아, 나도 듀얼 모니터. 아, 고민된다 진짜. 뭐야, 얘네들 시대가 <laughs> 뭐죠? 대포 머스킷 <laughs> 실화인가? 아, 일단 로스토피까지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페르시아로 바로 밀려면. 아닌가? 이거 무시하고 그냥 이쪽으로 들어갈까? 그냥 저쪽으로 들어갑시다. 사적지. 사적지가 아마 있을 텐데, 도시 쪽에.
연구소를 다 사줍니다. 하나, 이쪽은 짓고 있고 저기에 현질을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일단 한 마리 갑니다. 석유가 얼마나 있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요. 석유, 석유, 석유. <gasps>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좋아요. 일단 석유는 흘러 넘칩니다. 부족할 일 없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부족할 수도 있겠다. 나니까. 철도 짓고, 철도 짓고요. 열심히 지어줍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디를 또 못 봤다. 아무튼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디를 못 봐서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죽었구나. 아무리 그래도 이거 몸통으로 때리는 거 오버였나? 일단 포위해줍니다. 저기 아포 못 나올 텐데. 일단 올라가 있자. 대상 한 마리 더 뽑을 수 있네요. 테트라 먹어가지고. 이거는 노안 슈바슈타인 성 이거 지어야 되기 때문에 좀 생산 높은 도시에다 보내줘야 돼요. 뉴욕, 보스턴? 뉴욕, 보스턴. 보스턴이 생산이 또 높네. 아, 이거 안 했구나. 애틀랜타, 타이티. 애틀랜타가 생산이 높네요. 애틀랜타로 생산 이어줍니다. 그리고 이거 지어야죠. 이게 행복도가 꿀이기 때문에 은근히 좋습니다. 그리고 연구소 현질해주고요. 아, 이거 빼놓자. 빨리 짓는 게 더 좋으니까. 그리고 탱크까지. 그냥 탱크로 다 밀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병 가져오고. 한 방에 죽네? 아, 바로 갑시다.
아씨, 답답하다. 이거는 가져와서, 아, 이거 먹으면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그냥 철도 타고 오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돌아서 해야 되거든요. 부르사를 가져올 수 있으면 좋겠다. 일단 열심히 짓고, 교역서 짓고. 아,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잘 컸지? 진짜 분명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오, 뭐야. 되게 아프네. 커사크가 진짜 사기예요. 예상은 했지만 진짜 너무 좋아, 커사크가. 일단은 이거 뭐죠? 먹이인가요? 철도 짓고, 철도 짓고, 이쪽까지 지어주고, 이쪽까지 지을 수 있네. 좋아요. 그리고 일꾼으로 석유 개발해주고, 이건 도시 안으로 들어가고, 때려. 아, 일꾼 감사합니다. 여기 빨리 먹도록 할게요. 야포 한 번만 때리고 먹으면 되니까. 일단 이 병력을 좀 뚫어야겠네요.
Здравствуй.
일단 여기 카라코람도, 아, 일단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약탈. 아, 이거 어차피 내 땅 될 거라서 <laughs> 약탈하면 또 안 되는데. DS 멜러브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워싱턴에서 생산을 이어줘야겠다.
아, 여기서 뽑자. 기병대 대상. 아, 근데 왜 이렇게 팔로워들을, 아, 나는 무조건 좋긴 한데 팔로워를 진짜 엄청 많이들 해주시네. 진짜 버그 같아, 막. <laughs> 뭔가, 아, 일단 다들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한 건 감사한 건데, 아, 되게 많이들 해주시네요. 때리고 야포 잡아야 되는데 못 잡네. 장군 아래로 가져오고. 아, 감사합니다. 아, 팔로우 근데 진짜, 와, 그렇게 많이들 해주시죠? 다들 반갑습니다. 아, 재밌으니까 팔로우 하는 겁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아, 이게 정말 저는 의문이 드는 게, 과연 이게 보칠까 아니면 정말로 <laughs> 뭐 그렇습니다. 곧 아닐 거야. 나는 믿습니다. 야포가 행동력이 남는 게, 아, 하나 있네요. 이거로 때려놓고요. 뭐야. 아, 실수했다. Kinetic, 예. Thank you follow. 예, 외국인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래가지고 일부러 영어로 인사를 좀 하고 있어요. 감사 인사를. 약간 이거를 적응을 해야겠어. 영어로 막 인사하는 걸. 유정 직후. 아, 근데 브금 또 크죠? 브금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철도 직후. 이제 전장 가는 길에 철도 쭉 이어요. 철도 쭉 있고, 이쪽도 이제 철도 생산 보너스 줄 겸 이어주고. 가건이 반가워요.
아, 나 이거 진짜 자랑 좀 해야겠다. 여러분들. 아, 나 잠깐만 자랑 한 번만 하자. 자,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자랑하자. 오늘, 잠깐 진짜 대박. 팔로워가 <laughs> 178명이었는데, 오늘 분명히 <laughs> 229명 됐어요. <laughs> 아, 잠깐만. 나 이거 송길님 방송 가가지고 자랑해야겠다. 송길님 방송 가서 자랑해야지. <laughs> 가오파다니 어서와요. 안녕.
Hinan siktani.
아, 얘는 뭐 절대 안 해줄 것 같은데? 페르시아? 아, 일단 팔로우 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Hinan siktani.
다들 사랑합니다. 페르시안 해주네요.
Mek enesno.
<laughs> 호객님이신가 봅니다.
Mek enesno.
러시아도 해주네, 이제. <laughs>
Nejano.
빵 터지네.
Mek enesno. Osende teniu.
호객님 감사합니다. 아, 이게 근데 근접, 이게, 뭐야, 측면 공격 보너스가 너무 세요. 이것 때문에. 아, 항공전 한다고요? 항공전이 그거 말하시는 건가, 설마? 비행기로 그냥 그 싸우는 거? 역시, 새물청님이 아직 물린이라 그러신지, 아직 많은 걸 못 보신 것 같군요. 그거는 정말 세 발의 피에 불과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나 왜 이렇게 컨트롤할 게 많냐? 공장. 공장 짓자.
아, 끝나가는구나. 이거 빠르게 끝내고, 나 밥도 먹긴 먹어야 되는데. 맛있는 거 있더라고. 나 통골 왜 이래? 응, 안 해? 먹고, 뭐야. 한 대 때리고, 뭐야. 좋아. 해방. 그리고 곡물도 우리 러시아 호객님한테 돈 받고 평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
기관총? 그냥 버리지 뭐.
Здравствуй.
73, 13, 코코아. 치느님 영접하면서 본다고?
Говори.
아, 좋겠다. 괜찮아. 나는 여기 안에서 치느님 여기 치느님 종교. 아, 상인 뽑아야 되네. 치느님 성도 한번 볼까요? 치느님. 치느님의 신자가 부족하다. 뭐야 이거. 아씨. 난리 났네. 부추감? 부추감이 낫겠지 그래도? 아, 되게 배고프네 나도. 빨리 밥 좀 먹어야겠다. 아, 님들 그냥 지금 후딱 방종하고 그럴까요? <laughs> 뜬금없지만. <laughs> 아, 내가 말해놓고 너무 뜬금없네. <laughs> 노래요? 아, 노래. 그러면 노래 세 곡 신청 받을 테니까. 아이, 뭐, 예, 그렇습니다.